자, 섀도우 밀크 관련된 추가 영상 나왔습니다. 이제 드디어 영상 올라가는 시점에서는 4일밖에 남지 않았는데, 자, 일단 영상 먼저 같이 볼게요.
생크림 양들아, 이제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야. 어? 너 눈이 어디서 본 것 같기도 하고.
오, 뭐야?
절망은 내딛는 걸음마다 놓여있다.
아, 영상 퀄리티 봐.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 누구도 이해할 수 없는 두려움을 만난다. 당장 몸을 돌려, 당장 몸을 돌려 돌아가라. 불신이 스스로를 좀먹기 전에. 내가 꿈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것도 정말 꿈일까? 비스트들이 강해졌다면 더욱더 그들과 맞서 싸워야만 해. 이 쿠키 세계를 위해서, 모두의 행복을 위해서.
<laughs> 과연 그럴까? 너는 그동안 가장 충실한 내 인형극의 주연이었어. <laughs> 자, 그동안 잘 숨어 계셨나? 이제부터 진짜 재밌게 노는 거라고. 어서 들어와. 나의 세계에.
근데 아무튼 저렇게 돼가지고 퓨어바일라가 뭔가 각성되는 식으로 더 엄청 세진다는 거죠. 근데 뭐 영상으로만 봐서는 도대체 무슨 능력을 가지고 이런 건 도저히 상상이 안 간다? 왜냐면은 사실은 정말 단순 무식하게는 다크 카카오 때나 뭐 골드치즈나 버닝 때는 워낙 그냥 스킬이나 이런 게 그냥 뭐 예측이랄 것도 없어요. 그냥 뭐 단순 무식하게 그냥 불, 화염, 속성도 뭐 다 예측이 가능했잖아요, 사실상. 근데 진짜 섀도우 밀크는 아예 그냥 스킬 자체가 예측조차 안 돼. 그냥 지금 현재로서 밝혀진 사실은 아직도 댓글에 모르시는 분도 있는데, 운영자분이 그냥 밝힌 거는 마법형이다. 그거는 이미 좀 더 일찍 전에 나왔어요. 그리고 제 생각에는 그냥 뇌피셜인데 왠지 강력한 속박 기술 같은 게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스토리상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는 게 섀도우 밀크가 약간 조정한다, 마음대로 가지고 논다, 약간 이런 쪽으로의 전개거든요. 자꾸 내용이 제 생각에는 엄청 강력한 속박으로 뭐 약간 상태 이상 자체가 그런 식으로 정말 풀리지 않는, 해로운 효과조차 진짜 어떻게 할 수 없는 진짜 완벽하게 강력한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아, 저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아니 뭐 예측 자체가 스토리만 보고는 참 이게 되질 않으니, 뭐 딜이 마법형이라 강력한 거는 둘째치고, 그리고 아마 제 생각에는 퓨어바일라가 각성돼서 회복형이라 힐러 쪽으로 이제 2월달 초에 나오거든요. 이 엄청나게 센 딜을 카운터 쳐서 좋게 나오긴 할 겁니다. 여태까지 이 흐름상 여러분들이 이제 신규 뉴비분들은 아셔야 될 게 이거예요. 미스틱이 나오고 각성다카가 나왔거든요. 단 하나도 안 쓰인 쿠키들이 없이 다 현역으로 다 이어졌어요. 쓸모없이 이어진 쿠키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말하고자 하는 요지는 섀도우밀크는 당연히 그냥 완전 최상위로 사기로 나올 거는 자명할 거고요. 그에 대항하는 퓨어바일라도 제가 볼 때 최상위 힐러로 나오는 거는 제가 볼 땐 당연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도 기존에 지금 힐러로 가장 좋은 차지하고 있는 힐러들이 있겠지만 가장 좋은 딜러와 가장 좋은 힐러로 각각 이제 나올 거는 분명하게 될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이건 제 진짜 개인적인 주관적인 생각. 운영자분이 이랬어요. 이번 연도에 바람궁수 마법사탕이 나온다고 언급은 했거든요. 저는 그냥 이건 정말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이거는 사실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재미로 넘기세요. 저는 이렇게 봐요. 저는 섀도우밀크가 나올 때 유리병이랑 골드치즈는 절대 저는 빠질 수 없다 생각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이 두 개는 절대 안 빠진다 생각해요. 버닝도 솔직히 못 빠진다 생각해요. 개인적으로는 그렇다고 생각하고, 빠질 수 있는 게 요렇게 자리긴 한데, 근데 얘는 그냥 조합에 따라 막 계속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 있다 치고, 스냅도 들어갈 수 있다고 치고 안 들어갈 수도 있고, 여기 담비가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 있다 쳐요. 딜러로는 바공도 들어갈 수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다고 치는데, 근데 나는 얘가 마탕이 이번 연도에 나올 수 있다고 치는 거는 의도적으로 뭔가 이 자리에 쉐밀 넣고 얘를 타겟팅해서 좀 보내려고 출시되는 게 아닐까, 좀 그렇게 생각도 들거든요. 전 개인적으로는. 제가 생각할 때는 바궁이 날아갈 것 같아. 어떤 식으로 날아갈 수 있냐면은 공속을 극한으로 제한시킬 것 같아, 쉐밀이. 여기 조합을 정말 지금 현 메타를 완전히 뒤엎어야 돼. 여기 지금 메타 완전히 뒤엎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일단 바궁을 나락 보내면 되거든요. 바궁 일단 공속을 극도로 완전 디버프 진짜 완전 세게 나락 시켜버리면 되거든요. 그리고 얘도 공속 자체를 평타 완전 바보처럼 만들게, 쉐미를 내가 볼 땐 디버프 자체가 굳이 막 이상한 디버프 막 할 필요 없어. 공속 자체를 이상하게 진짜 말도 안 되게 풀리지 않는 상태 이상처럼 주면서 공속을 진짜 말도 안 되게 느리게 주는 쪽으로 가도 그 약간 그런 식만 줘도 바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여러분들 비스트레이드에서 공속 고정 디버프 뭔지 알지? 그런 진짜 말도 안 되는 크렘 같은 거 완전 바보가 되는 디버프 알지? 정말 평범해 보이는 디버프 그냥 딱 하나 박아버리면은 쿠키 하나가 아예 그냥 못 쓰는 디버프가 생기거든요? 최상위 쿠키가 버프 하나 생겼다고 그 즉시 못 쓰는 상황이 펼쳐지는 게 킹덤이에요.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나는. 그러니까 쉐밀만의 고유의 버프, 디버프 하나만으로 단순하게 그냥 나락을 보낼 것 같은 느낌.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얘가 빠져야 된다고 보거든요. 얘가 안 빠지면 되게 다양성이 안 살아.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이 메타에서 아, 얘가 너무 너무 중심이야. 얘가 일단 나가줘야 돼요. 그래야 중심 아레나 메타가 딱 바뀔 것 같아. 아무튼 뭐 여러분도 여러분들만의 섀도우밀크가 나오면 누가 나락을 갈 것인가, 어떤 스킬로 나올 것인가, 뭐 아무도 모르겠지만 솔직히 지금 운영자는 알고 있잖아. 다 출시가 다 됐겠지. 다 만들고 밸런스 팀에서는 씩 웃으면서 ND러너 그냥 혼자 뭔가 쇼하고 있구만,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고 있겠지만 여러분들도 그냥 재미로 맞춰보실 분들은 댓글에 남겨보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너무 기대됩니다. 1월 15일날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의 상상을 펼쳐서 한번 댓글에 남겨보세요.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